빰빠밤 빰빠밤 빰빠빠빠빰빠밤 빠빠빠빰 빠빠빠빰 빠빠빠빰. 자, 오늘의 공포게임 파인딩 프랭키 김영 열심히 해보겠시와요. 가보겠시와요. 어? 아! 어, 난 도망감. 여기로 도망가는 거 아까 봤음? 아! 못 도망갔어, 쉬워요. 김영 이 게임 싫으시와요. <laughs> 김영 이 게임 싫으시와요. 처음부터 너무 고생했으시와요. 이게 뭐하는 짓이시와요. 싫으시와요. 이러다가 언니 다른 게임 할 수도 있으시와요. 응, 갔다 와시와요. <laughs> 어, 어떡하시와요? 어, 어떡하시와요? 이거 어떡하시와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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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것이와요. 망했으시와요? 망했으시와요? 미안하시와요. 미안하게 됐으시와요. 이제부터 긴령이 이런 류 게임은 다 책임지셔야 될 것 같아요. 아! 아니, 아니, 싫어요. 긴령하기 싫으시와요. <laughs> 죄송하시와요. 죄송하시와요. 잘못했으시와요. 우리 쓰시와요. 어? 큰일 났으시와요. 오빠 두 개 못 찾았으시와요. <laughs> 무서우시와요. 두 개 어디 있으시와요? 여기 어디 있으시와요? <laughs> 죄송하시와요. 그냥 오면 오면 안 됐으시와요. 이런 벌칙을 분명을 보시기 어려울 쉬워요? 이거, 아, 졌어, 쉬워요. <laughs> 기다리시와요? <laughs> 망했어, 쉬워요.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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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, 쉬워요. <laughs> 아, 어, 뭐, 뭐 쉬워요? 뭐 쉬워요? 뭐 쉬워요? 뭐 쉬워요? 뭐 쉬워요? 나 너무, 너무 잘 미끄러지셨어, 쉬워요? 아니, 이렇게 잘 미끄러지는 건 생각 못했어, 쉬워요. 아, 아, 왜, 왜, 왜 이렇게 됐어, 쉬워요? 여기 왜 안 띄워지시와요? 아니, 저기 왜 안 띄워지시와요? 아, 봤어, 쉬워요. 아, 봤는데, 봤는데! 바닥으로 쑥 들어가는 게 봤는데! 아, 봤는데! 봤는데! 점프 되셨으시와요! 아, 거의 다 왔으시와요. 점프 됐으시와요. 아, 이랬는데 처음부터라니 그지 같은 게임 같으시와요. 진짜 쉬워요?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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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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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랐으시와요. 몰랐으시와요. 아, 몰랐으시와, 몰랐으시와요! 몰랐으시와요! 얘가 왼쪽 오른쪽 움직이면 여우랑 여우랑 곰도 왼쪽 오른쪽 움직이시와요. 아, 싫으시와요! 개무서우시와요. 아, 무서우시와요. 어. 아, 무서우시와요. 찾았으시와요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기 있으시와요? 아니. <laughs> 사운드 플레이하고 있으시와요. 그지 같으시와요. 사풀이 안 되시와요. <laughs> 사풀이 안 되시와요. 이거 사풀 해봤는데, 어? 멀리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가까이 와 있으시와요. 우와. 오. 어. 아. 아. 어려우시와요. 아! 마지막 하나가 안 보이시와요. 아. 으, 마지막 하나가 안 보이시와요. <laughs> 잡았, 잡았으시와요. 아, 근데 어디 있는지 확인했으시와요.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했으시와요. 제가 보기에 오른쪽 먼저 하고, 그리고 하면 될 것 같으시와요. 하하, 거기 계시셨으시와요? 미안하시와요? 야요! <laughs> 어? 어? 아, 내려왔으시와요! 잠깐만! 어떻게 내려왔는지 모르겠는데 내려왔으시와요, 방금. 어? 망했으시와요? 아, 아! 좋으시와요. 다시 해보겠으시와요? 돌아가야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망했으시와요! 아, 트램플린 지옥에 빠져있으시와요! <laughs> 트램플린 지옥에 빠지면, 한 번 빠지면 나오지 못하시와요. 야! 아, 제발이시와요. 제발이시와요. 인것이, 인것이와요. 음. 에? 이쪽으로 가야 하는 곳이와요? 헤스, 아! 망했으시와요. 아, 아, 알겠으시와요. 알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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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! 아, 머리. 하. 어, 아!
자꾸. 아, 안 되시와요. 이렇게 보니까, 음, 아, 긴형일은 아니시와요. 음, 이건 너무 어렵으시와요. 응. 아, 아, 막 거의 다 왔었으시와요. 나, 나 하나 쉬워요. 응? 아! 근데 안 끼키하면 앞이 안 보이시와요. 아니. 응, 나 분명 왼쪽으로 갔으시와요. 스매시. 아, 망했으시와. 음. 아, 안 되시와요! 어, 와, 그, 너무 시간 많이 끌었으시와요. 하, 되시와요? 올라왔을, 음, 망했으시와요? 아까가 처음이 제일 잘했으시와요? 아, 아. 음, 쉬워요. 아, 나쁜 소리 하니까. 아! 뒤에 어떻게 하는지 봤으시와요? 아, 망했으시와요. 아, 내려가지고? 아, 내려가지고 올라가야 되는 것이와요. 아니, 잠깐만! 아무한테도 안 줄 것이와요. 아! 돈 드리겠으시와요. 아, 곰이랑은 반 안 나눌 것이와요. 아? 곰이랑도 나누겠으시와요. 아, 아, 바보시와요. 아, 망했으시와요. 아, 어. 아, 망했어.
그지 같으시와요. 아, 갈갈갈갈갈갈갈. 음, 음. 방금 타이밍 봤으시와요? 아, 빠르시와요. 아, 안 뛰어서 갈렸으시와요. 아우, 아프시와요. 이, 안 되는 것이와요! 아, 저기 막혔는 곳이와요! 아, 아. 아, 바로 여기까지 완, 온 것이와요. 같으시와요? 망했으시와요? 야! 끝까지 위에 있으시와요? 있어야 되는 것이와요? 저거 눌러야 되는 것 같으시와요? 마지막에? 아! 아! 방금 아... 아... 없었어야 했으시와요. 아! 아! 아쉽시와요. 아! 아... 얘가 자꾸 분탕 치시와요. 아우. 아. 아, 아, 아쉽다는 것이와요. 아, 아, 뒤에 있었던 것이와요. 아, 안 되시와요. 아, 일 초 남았었으시와요. 아, 아, 감사하시와요. 고마시와요. 감사하시와요. 망했으시와요? 아, 빠르게 망했으시와요? 아, 아, 좋았으시와요. 좀 이따 내려가고 싶었는데. 아, 아쉽시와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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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이었어! 아, 한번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으시와요. 일단, 일단, 하하! 아, 아, 인형 다, 인형 나쁜 것이, 아, 왜 꼭 내 앞에, 아, 아, 왜 내 위에 떨어지는 것이 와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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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딩 하다가 얘 앞에 직진한 것이 와요! 진짜 되겠네, 환장한 것이 와요. 와! 와! 그런 게 어디 있으시와요? 내 앞에 바로 떨어지는 게 어디 있으시와요? 사백오십육억이시와요! 이거면, 이거면 꽃가옷, 긴형 꽃가옷, 꽃가옷 얻을 수 있으시와요.
As promised, five million dollars in cash.
오백만 달러! 야!
You're the first contestant we've ever had who won. Hundreds of people last a few seconds.
꽃가옷, 꽃가옷!